생산비는 생산성을 이길 수 없다. 그래서 같은 규모에서 송아지를 더 많이 생산하는 것이 바로 송아지 생산비를 절감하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팜스코TV 정영철입니다. 지난번 경산우 비육 프로그램에 이어서 한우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볼까 하는데요. 오늘 팜스코의 한우 전문가 축우PM 손민기 PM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한우 이야기 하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한우 시황부터 진단해 봐야 될 텐데요. 지금 한우 시장 상황 어떠한가요?
불황에 대해서 이견이 있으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작년 한 해 평균을 보면 한우 거세우가 18,500원 수준이었거든요. 올해 1월, 2월 보면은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불황이라는 얘기죠. 근데 저희가 좀 특별하게 봐야 될 점은 숫송아지 시세입니다. 숫송아지 시세 작년에 안 좋았습니다만 올해 1월, 2월 보면은 작년 시세보다 20% 정도 더 높게 형성이 되거든요. 이 부분은 뭐냐면은 미래 가치에 대한 어떤 기대감, 그거의 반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리해보자면은 불황인 건 맞는데 앞으로 향후 호황에 대한 기대감이 공존하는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미래에 호황이 올 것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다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이 시기에 우리가 좀 준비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될까요?
일단 미래의 호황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당장 살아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장의 불황을 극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통계청 수치가 23년도 거는 발표되지 않았지만 22년도 거를 반영해서 현재 제반 상황 여건을 고려하면 비육우두당 한 200만 원까지 수익이 손실 나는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극복해내느냐가 미래의 호황까지 가느냐 안 가느냐에 지금 가장 해결해야 될 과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약하자면 현재는 분명한 불황이지만 미래의 호황이 기대되는 상황이라고 요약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이 시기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팜스코가 항상 얘기하는 만고불변의 진리가 있죠. 생산비는 생산성을 이길 수 없다. 생산비를 극복하는 거는 생산성으로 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최근의 시세나 생산비의 추이를 보면 그 생산비를 생산성이 감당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자가노동비까지 포함해서 BEP를 계산한다면 지금 농장 평균으로 한 도체중 520kg에 투뿔 80% 이상? 이 정도 나와야 되는 성적이 BEP점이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물론 우리 팜스코 고객 중에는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농장의 성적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물론 생산성을 개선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생산비를 절감하는 부분도 우리가 이제는 고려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늘 생산성을 극대화해서 수익을 증가시키는 것이 불황 극복의 방법이라고 이야기하였지만 지금의 불황은 너무나도 심각하기 때문에 생산비까지도 절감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진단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생산비를 절감하는 방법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그러면 우리가 비육우 두당 수익 구조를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자가노동비도 있고 일반 재비용, 수도광열비 같은 것들이 포함되겠죠. 그리고 사료비, 가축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 줄여야 되지만 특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가축비 부분인데요. 실제로 지금 비육우 두당 수익 구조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가축비입니다. 그럼 가축비를 줄이는 것이 바로 생산비를 절감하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쉽게 말하면은 송아지 입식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송아지 입식 비용이라면 송아지를 사오는 비용이 되겠죠. 근데 우리 국내의 한우 농장 형태로 보면 약 75%가 일관 사육 형태로 이미 많이 가 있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송아지를 외부에서 사오는 비용이 아니라 송아지를 키우는 생산비를 절감하는 것이 바로 전체의 생산비를 절감하는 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송아지 생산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어떻게 하면 송아지 생산비를 줄일 수 있을까요?
송아지 두당 생산비를 줄인다는 것은 같은 규모에서 송아지를 더 많이 생산해서 그 송아지가 전체 농장의 비용을 잘 분배하면 그것이 바로 송아지 생산비를 절감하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똑같은 한우 번식우 100두 규모에서 1년 1산인 분만 간격 12개월인 곳에서는 송아지가 1년에 100마리가 나오겠죠. 근데 만약 17개월인 분만 간격을 가지고 있는 농장이 있다면 그 농장에는 송아지가 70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농장 전체의 비용을 송아지 100마리가 나눠 갖느냐 70마리가 나눠 갖느냐에 따라서 송아지 생산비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규모에서 송아지를 더 많이 생산하는 것이 바로 송아지 생산비를 절감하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재밌습니다. 서두에 생산비는 생산성을 이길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이제는 생산비도 줄여야 된다라고 이야기가 갔는데 생산비를 줄이는 방법은 다름 아닌 번식 생산성을 올리는 것이 그 방법이 되겠습니다.